안녕하십니까?
네.
장사 잘 되세요? 아유,
<laughs>
김대리, 강정 좋아하나?
네. 저 강정 좋아합니다.
아, 그러면 강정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?
어, 사주시는 겁니까?
음,
어, 아니, 왜 카드를 안 꺼내시나요, 팀장님?
직원인가요? 구리 마스코트의 직원이에요?
아, 담당자?
약간
카드는 여기 있습니다. 이게 팀장님 카드.
팀장님이래.
팀장님 카드.
음.
네.
결제합니다.
네.
해도 되나요?
잘 지내시죠? 네. 생닭이 아주 크고 싱싱하고 맛있어 보이네요. 김대리, 생닭 사야 되겠어.
네. 네.
잘 먹겠습니다. 네. 요 오이가 되게 좋아 보인다. 천 원이에요.
오이 너무 싸네요. 천 네.
김대리, 결제
어, 네. <laughs> 네, 가방을 주셔야 제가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
기다려봐.
네.
카드가 내 거밖에 없나?
네, 카드는 팀장님 거밖에 없습니다. 팀장님, 저희 어묵 하나만 먹고 가면 안 될까요?
살 거 다 샀다 우리. 우리 시간 없다 우리.
아니, 아니, 저 어묵, 어묵 하나, 하나, 한 꽂, 하나만, 하나.
이제 가야 된다 우리. 이제 돈 없다 우리.